도르도사, 코끼리, 마네키네코, 부엉이, 복주머니, 2달러, 네잎클로버. 도르도사의 선택장애TUBE. 2022년 3월 셋째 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어요. 자, 도르도사가 왔어요. 선택장애가 있는 여러분을 위해 도르도사가 왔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재미로 오늘의 운세부터 찾는 사람. 운세가 궁금하긴 한데 점집까지 가긴 귀찮은 사람. 운명은 정해진 게 아니라 내가 정한다고 생각하는 사람. 이런 사람들은 모여봐요. 도르도사가 좋은 거 가져왔어요. 선택하는 건 도와줄 테니 잘 되면 도르도사 덕분이에요 라고 감사 댓글들 남기시고, 안 되면 그냥 이번에는 재수가 없었나 보다 하는 거예요. 싫어요 버튼 누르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허허허. 선택 방법은 간단해요. 유튜브 볼 때 일단 일시정지 후 빨간 점을 컴퓨터에서 마우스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로 좌우로 두세 번 정도 흔들다가 뺐을 때 나오는 화면을 선택해요. 참 쉽죠? 좀 안 좋네. Bad. 좀 좋아. Not bad. 좀 안 좋네. Bad. 좀 좋아. Not bad. 좋아. Good. 아주 좋아. Very good. 좀 좋아. Not bad. 좀 안 좋네. Bad. 좀 좋아. Not bad. 좋아. Good. 좀 좋아. Not bad. 좀 안 좋네. Bad. 좋아.
Good. 좀 좋아. Not bad. 좀 안 좋네. Bad. 좋아. Good. 좀 좋아. Not bad. 좀 안 좋네. Bad. 많이 안 좋네. Terrible. 좀 좋아. Not bad. 아주 좋아. Very good. 좀 안 좋네. Bad. 좀 좋아. Not bad. 좀 안 좋네. Bad. 좋아. Good. 좀 좋아. Not bad. 여러분, 좋은 운세 잘 선택하셨나요? 매 회마다 랜덤으로 섞인 운세에 행운의 상징들과 제 운을 더했으니 마지막은 여러분 운세와의 조합이 어떨까의 문제겠네요. 혹시 운세가 좋지 않게 나왔더라도 하루를 조심히 잘 보내시길 빌며 운세가 궁금할 때 다시 만나요. 안녕.